러닝 유튜버잖아. 우리한테는 힙합 레전드인데.
지금 이 한국 러닝 붐이 전 세계 어디 내놔도 못지 않을 정도의 붐이에요, 지금.
근데 진짜 체감하고 있는 게 네가 뛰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너무 많아요. <laughs>
저도 직업이 배우이다 보니까 잘 봤습니다가 작품 잘 봤습니다가 아니고 이번에 춘마 영상 잘 봤어요 막 이러면서. <laughs>
그럼 이 지금 러닝 씬이 유행이 끝날까요?
저는 나름 뭐 해외 대회들도 많이 다니고 또 국내 대회는 거의 다 다녀봤잖아요. 국내 대회 중에 추천하는 대회.
저는 사실 서울 레이스가 저한테는 가장 의미도 깊고 그리고 날씨나 환경적인 거나 운영적인 거나 모든 박자가 제일 잘 맞춰진 밸런스 좋은 대회라고 생각을 해요. 대회 규모 자체가 크고 자원봉사자가 정말 많고 그리고 러너들을 위한 장치도 되게 많고, 그래서 저는 자기가 어떤 대회에 대한 좋은 경험을 해보고 싶다 했을 때 서울 레이스를 정말 추천을 합니다.
장치가 뭐가 있어요?
뭐 일단 그룹 배정부터 시작해서 뭐 급수대 운영이라든지 아니면 피니시 후에 이제 뭐 물품을 한다는 이런 운영적인 측면인 거죠, 사실은. 그리고 코스 자체도 워낙 깔끔하고 평지로만 뛰기도 하고, 그리고 날씨가 제일 좋을 때 뛰잖아요. 그래서 누구나 되게 좋은 경험을 가져갈 수 있는 대회라 생각을 해요.
저는 뭐 많은 사람들이 공감하겠지만 동아마라톤이죠. 이게 사실 광화문에서 그 차선을 다 막아놓고 서울 시내 한복판을 출발한다? 근데 약간 청계천 요 꼬는 그 구간만, 좁아지는 구간, 그 구간만 빼면은 다른 이제 메이저 대회에 비해서 기록 내기도 좋고, 예, 그래서 동아마라톤?
제가 뭐 브랜드 ambassador로 있지만 뉴발란스에서는 두 개의 대회는 다 깔끔하게 운영부터 해가지고 참가하는 인원 자체도 너무 많은 인원이 들어오는 게 아니라 적당하게 네, 그 정도여서
내년에 하프가 지금 3월 1일 날.
3월 1일 날 네, 네, 광화문에서 올림픽 공원으로 하는.
그 동마 2주 전이라 딱 좋기도 하고 하프 대회 하기.
그래서 아마 이번에 또 경쟁이 치열하지 않을까.
브랜드 대회가 좋은 게 끝나고 먹을 걸 많이 줘요. 그리고 뭐 콘서트도 있잖아요. 이게 러너들이 축제로서 즐기기에 이거만한 대회들은 없는 것 같아요, 사실은.
그런 거 보면은 한국이 해외 대회보다도 오히려 더 좋은 점도 있어요. 일단 기념품도 더 풍부하고, 그다음에 뒤에 끝나고 나서 콘서트 있는 거나 뭐 이런 거, 다른 대회는 솔직히 그런 대회는, 그러니까 메이저 대회는 없잖아요, 콘서트 같은 거는. 예. 그래서 나는 빨리 한국에서 7대 마라톤 거기에 빨리 하나가 들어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약간 부족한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그거 잘 채워나가고, 예, 잘 해서 그 운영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채워나가면 그 외의 것들은 또 우리가 다른 데보다 더 좋은 것들도 있으니까, 예. 쉽게 말하면 K 러닝을 <laughs> 경험해 보면은 또 이게 되게 해외에서도 서로 오려고 그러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어서, 저는 제주도 대회도 제주도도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날씨만 잘 맞아주면. 한 번은 갔는데 바로 전날 거의 태풍이 그래서 텐트가 다 없어지고 <laughs> 그래갖고 막 열리긴 했는데 맞바람을 뛰는데 계속 나를 미는 거야, 누군가. 그러니까 요거 아니면은 제주도는 정말 우리나라 아니지만 그래도 외국처럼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잖아요. 뛰면서도. 예, 해변도 이렇게 뛸 수 있고 막 이러면서. 아, 그리고 또 하나 하면 광안대교 넘는 거.
아, 부산.
10km. 그 어떤 풍경과 그 느낌이 그 광안대교를 뛰어서, 그래서 그 두 개의 대회 저는, 예, 추천해요. 지금 뭐 1000만 러너, 우리 한국 와, 러닝 붐이 전 세계 어디 내놔도 못지 않을 정도의 붐이에요, 지금. 예.
근데 진짜 체감하고 있는 게 네가 뛰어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너무 많아요. <laughs> 야, 니도 뛴다고? <laughs> 네가 움직이기를 해? 약간 이런 친구들도 뛰고 있더라고요. 와, 진짜 그런 데서 체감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직업이 배우이다 보니까 현장에서 이렇게 오디션 보거나 미팅을 하거나 이럴 때 감독님이랑 작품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먼저 우리가 훈련할 때 어떻게 해야 심박이 떨어져요? 막 이렇게 이런 것들을 여러 번 여쭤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프로보노 지금 이제 또 촬영이 마감했는 촬영을 끝냈는데 거기 있는 스태프들 거의 80%가 또 러너예요. 그러다 보니까 현장에서도 분위기도 너무 좋고 잘 봤습니다가 작품 잘 봤습니다가 아니고 이번에 춘마 영상 잘 봤어요 막 이러면서. <laughs> 근데 이런 걸 보면은 아 진짜 주변에 너무 깊숙이 모든 분들이 다 이렇게 러닝을 사랑하시고 뛰고 있구나 이런 걸 지금 몸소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요즘.
그런데 이제 제일 체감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 옛날 <laughs> 혼자 뛰시다가 엘리트 선수들 위주였다가 지금은 이제 일반인들 뭐 가리키고 이러면서, 예, 제일 체감이 많이 되실 텐데 어떠세요?
사실 이제 저희는 숙소가 그때 제가 고등학교 졸업하고 20살 때 이제 서울 올라왔을 때 조깅을 했었거든요. 야외 조깅. 그렇게 뛰면은 다들 이상한 눈빛으로 보고 있었어요. 여름에 막 짧은 옷을 입고 뛰고 있고 가족들이랑 소풍 즐기면서 되게 여유롭게 앉아있는 모습 보면서 부럽기도 한 그 풍경이었다면 지금 한강을 뛰고 있으면 사실 뛰는 분들이 대부분인 이제 그런 풍경이 보여지니까 와, 진짜 러너들 많아졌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은 한강 뛰고 있으면 오, 권은주 감독님 이렇게 알아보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거를 저는 이제 아, 이제 러닝에 관심이 또 많고 이런 영상으로 많이 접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주위에서 이제 알아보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거를 조금 체감을 하는 것 같아요. 많아지고 이런.
Run with Judy, 예, 그 클래스도 점점 더 들어가기도 힘들잖아요. 그거 완전 바로 오픈하자마자 뭐.
오픈런 시작하면 마감이에요. 네. 제가 형님이랑 해외 7대 마라톤 많이 다녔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가끔 이렇게 공항에 가거나 이렇게 해외 가면 우리한테는 레전드 힙합 가수 막 음악 너무 좋아요, 잘 들었어요 했는데 이제 해외 분들이 가끔 러닝 유튜버잖아. 우리한테는 힙합 레전드인데 요즘 러닝 유튜버로도 유명해지셔갖고.
네, 어린 친구들은 그냥 유튜브를 그 션과 함께를 통해서 나를 접했기 때문에 유튜버야 유튜버 막 이러더라고요, 진짜. 아, 그리고 그 이번 7대 마라톤 다닐 때 스톤 이야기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 네. 그리고 어떤 친구는 진짜 와갖고 나한테 스톤님 영상 보고 달리기 시작했다고 막 되게 뭉클하게, 예, 막 그런 얘기도 했어요.
저도 러닝 유튜버 제일 먼저 봤었어요. 스톤. 이번에 아테네 뛸 때 너무 힘들었는데 힘들면서 생각든 게 스톤이었어요. 스톤은 2시간 30분대를 뛰면서 도너츠를 먹는데 나는 이 물조차 먹을 힘이 없구나. <laughs>
감사합니다.
너무 이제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그럼 이 지금 러닝 씬이 유행이 끝날까요?
저는 이게 붐이라고 생각 안 해요. 예, 그냥 일상생활에 그걸로 이렇게 쫙 녹아 들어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은. 예.
아까 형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러닝의 문화가 이제 시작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 사람인데 내 마인드가 바뀌는 게 너무 크기 때문에 또 여행을 또 어디 가서 뛸 수 있고 그걸 또 즐길 수 있고 이게 지방이든 어디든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운동이기 때문에 나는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해요. 이 러닝의 문화가 붐이 일었다가 아니라 이 문화가 시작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요 러닝이라는 거 스포츠가 다른 스포츠랑 조금 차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다른 스포츠 같은 경우에 유행을 왔다 갔다 타는 게 장소적인 부분이나 인원이 모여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포맷이 필요한 부분이 되게 많아서 제약이 있잖아요. 근데 러닝은 가장 진입은 되게 쉽게 하면서 빠져들면 빠져들수록 더 깊이 빠질 수 있는 스포츠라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 형태가 굉장히 자유롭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으로 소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트레일로 갈 수도 있는 거고 뭐 여러 가지가 되게 확장성이 많아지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매력을 더 확장시킬 수 있는 전염성 있는 스포츠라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제 스톤 얘기한 거랑 되게 비슷한데, 내가 집 앞에서 그냥 가볍게 운동하러 나갔다가 좋은 풍경 보면서 가볍게 뛰기도 하고, 그게 또 산으로 가기도 하고, 그러다가 여행을 가고 여행으로 런 트립 이제 대회를 참가, 해외 마라톤을 참가를 하고, 그렇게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도 만나게 되고 내가 멘탈적으로 되게 깨끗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러닝이라는 이 작은 성취 하나하나가 나한테 큰 자존감을 높이는 경험을 만들어주고 내가 어떤 작은 단기 목표 하나를 조금씩 이뤄가는 그 경험을 시켜주는 되게 좋은 스포츠라 생각을 해요. 거리가 늘어나고 페이스가 좋아지고 어떤 10km든 하프든 어떤 하나의 누구나 할 수 있는 성취지만 또 그게 되게 큰 성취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경험들을 가져가는 것 자체가 자기가 자존감이 높아지면서 어떤 사회에 자기가 어떤 사회생활을 하든 거기서 자신감을 줄 수 있는 되게 좋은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스포츠라 생각을 하거든요.
승패를 떠나서.
승패를 떠나서 이게 남과의 경쟁을 하는 그런 스포츠가 될 수도 있지만 같이 공동체로서 같이 뭔가 협동하고 협력하면서 더 많은 것들을 이뤄낼 수 있는 되게 이게 진짜 긍정적인 영향력, 에너지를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스포츠니까 전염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크게.
자기 정말 그 성취감을 계속한다면은 이건 정말 내 자신과 또 우리가 사는 사회에서 이게 계속 이렇게 긍정적으로 러닝이 붐이라고 표현하기보다 자연스럽게 스며들고 이게 문화로서 또 삶으로서 이어질 것 같아요. 요새 이제 마스터즈 기록들이 너무 좋아지고 있어요, 한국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17년도에 들어왔다고 얘기를 했는데 요즘에 그렇게 그때부터 이제 다져온 실력으로 그들의 실력들이 점진적으로 꾸준하게 하면서 좋아지고 꾸준히 하면 좋아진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케이스로 가서이기도 하고, 그리고 요즘에 이제 젊은 친구들이 달리기를 시작을 많이 하잖아요. 그 친구들의 실력이 들어오면서부터 실력이 좋은 친구들이 또 들어오더라고요. 그렇게 들어오면서 이제 그들끼리 계속 얘기하는 게 서로의 선의의 경쟁들, 되게 좋은 역량으로 경쟁들.
맞아요.
많은 사람들이 하다 보니까 잘하는 사람들이 이제 많아진.
모집단이 많아지니까.
그 고3 김종진 그 친구 <laughs> 2년 전에 몸무게 빼려고 그래서 시작을 했대요.
가장 마스터즈들이 기록이 좋아지는 실적인 예를 여기서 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이렇게 본인의 경쟁 상대가 많아지고 같이 뛸 수 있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그들이 기록이 같이 올라가요. 무조건. 계속 저도 기록이 더 잘 나왔던 것도 같이 갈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기록이 좋아지는 거고, 근데 이거는 저는 엘리트도 마찬가지라 생각을 해요. 엘리트들이 지금 기록이 안 나오는 거는 일단 마라톤의 엘리트 선수층이 얇잖아요. 그리고 아직 사람들의 그 관심도가 이제서야 올라가고 있고, 이제서야 뭐야, 마라톤 이렇게 기록이 좋아지고 재밌는데 엘리트는 왜 이래? 라고 이제 관심 가지면서 엘리트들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오고.
네, 엘리트는 하려는 친구들이 없으니까 기존에 했던 친구들 뭐 한 팀에 두세 명 있는 친구들로 대회를 뛰게 되면은 전국체전이라는 데가 또 큰 그들의 목표고 다 달려야 되는 대회니까 그거를 달리고 난 다음에 있는 뭐 경주동아부터 해가지고 춘천, JTBC 이걸 나눠서 선수들이 나가야 되니까 거의 2명 나오거나 1명 나오거나 이런 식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트는 기록이 좋아질 수가 없어. 근데 이제 겨울 동계 훈련을 하고 서울 마라톤 같은 경우는 그 선수들 모든 선수들이 다 나올 수 있으니까 그때는 뭔가 우리나라 선수들의 그 경쟁에서 그래도 뭔가 기록이 좋기도 하고 가능성을 보게 되는 시기가 됐다가 그냥 점점적으로 또 떨어지기도 하고 좀 그런, 네, 그러니까 인프라가 많아야
후반이 될수록.
인프라가 적어서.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육상 수업이, 육상 체육 달리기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나라는 애들이 이렇게 뛰어볼 경험이 없다 보니까 육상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저변이 지금 완전히 인프라도 많이 없는 상태고 뛰어봐야 몇 명 없는 상태니까 이게 우리가 지금 마스터들이 서로 경쟁하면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그분들도 그게 조금 부족하지 않은가
출발했을 때 한 10명의 무리들이나 15명이 우르르 튀어나가면서 그 안에서 또 되는 거라면 너무나 보는 그림도 좋고 선수들도 좀 뛸 본인들의 동기부여가 자연스럽게 이뤄질 텐데 그런 부분들이 없어서 조금 안타깝기는 해요.
요거는 이제 나비 효과처럼 지금 이제 꿈나무들이 더 미디어로 노출되고 있는 마라톤에 대한 재미나 이런 것들에 관심 가지면서도 내가 달리기를 해보시는 경험들이 점점 많이 생길 거고 부모들을 통해서도 생길 거고 근래에는 뭔가 바뀌지 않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점점 나중에 시간 갈수록 더 커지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들이 하고 있는 이런 문화적인 확산들이 그들한테 분명 낙수가 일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우리나라 민족들 뭐 하나 시작하면 끝장을 보잖아요. 저는 분명히 그런 날이 올 거라 생각을 하고, 얼마 전에도 막 최경 선수랑 박민호 선수랑 같이 이런 팟캐스트 하면서 얘기를 했던 건데 좀 아쉬웠던 게 이제 우리나라 선수들은 너무 같이 뛸 사람이 없는 거예요. 최선두에 있는 선수들조차도. 그러다 보니까 훈련에 대한 이런 퀄리티도 더 양질로 올라갈 수 없고 더 높은 벽을 두드릴 수 없는 환경이니까 해외 무대를 가보면 어떠냐, 해외 마라톤을 가서 좀 뛰어봐라. 근데 그들은 일단은 팀에서도 그걸 원치 않아 하고 있고,
전국체전에서 저걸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양한 선수들이랑 해외에서 뛰어볼 경험들이 없는 거죠.
해외 이렇게 나는 이제 많이 다녀봤으니까 올해. 그러면 진짜 이 2시간 초반대 엘리트 선수부터 그 후에 뭐 정말 계속 있잖아요. 거기 어디에 같이 들어가서 뛰면은 자연스럽게 자기의 어떤 그런 기록들도 계속 조금씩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분명히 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그 가능성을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제 국내에 있는 선수들은 누구 어느 정도 뛰는지 서로 서로 다 아니까 출발할 때부터 거기에 맞춰서 가잖아요. 근데 사실 이제 국제 마라톤이 되면은 대학부 친구들 20km 하프 뛰는 친구들 있으면 그래도 선두에 한번 붙어보면서 우리가 이제 해설할 때도 저런 경험을 많이 해봐야 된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는 게 난 뛰지 못하는 기록이야 라는 거로 단정 짓는 게 아니라 한번 해볼 수 있다라는 걸로 조금 바뀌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선수들이 간다고 하면은 연맹이나 팀에서는 이렇게 갔다 와라라고 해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저는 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요새 좀 영감, 귀감을 받았던 게 황준석 감독님이 영천시청에 황준석 감독님이 기록을 높이기 위해서 계속 일본을 데리고 와요, 선수들을. 일본 가면 선수들이 엄청 잘 뛰는 선수들 많으니까 거기 가서 너 거기서 부딪히고 깨져도 상관없으니까 여기서 따라 뛰어, 무조건 따라 뛰어 해서 거기서 기록을 계속 만들어 와요. 그러면서 그 선수들이 5km, 10km 이런 기록을 많이 만들고 나서 이제 풀코스로 넘어왔을 때 이제 훨씬 더 세계적인 경쟁력 있는 선수로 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런 경험들 계속 시키면서 뭔가 이 기록을 건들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아직까지도 우리나라는 계속 체전에 목숨을 걸고 연봉 계약을 위해서 등수 싸움만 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선수층이 점점 얕아지고 점점 메리트가 기록에 이런 게 떨어지는 게 아닐까 저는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인프라는 일본에 비해서 대한민국은 어느 수준이에요?
말이 안 되는 수준이에요.
<laughs> 비교가 안 되죠.
비교가 안 돼요.
아, 그리고 이번에 이제 쇼난 거기 갔다 왔잖아요. 거기도 이제 풀코스가 있고, 그리고 2km 대회가 있어요.
2km.
예. 그래서 A조는 좀 진짜 뛰는 애들, 중학생 애들, 그런 애들, 약간 선수 느낌 나는 그런 애들이 이렇게 가득히 가고, 그 뒤부터는 아빠 엄마 손잡고 아이들 2km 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렸을 적부터 부모하고 같이 뛰는 이 환경이 다 많이 조성이 되니까 아이들이 이 접할 수 있는 이게 어려서부터 자연스럽게 그게 많이 조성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우리나라 지금 인프라라는 게 지금은 사실 뭐 엘리트 선수들이 그 선수층이 얕지만 이제 마라톤 대회장을 가면은 그 러닝을 하는 우리 이제 2세들이 지금 주니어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달리기 하는 그 환경을 아이가 그대로 보면서 자연스럽게 이 러닝 안으로 들어오는 것들이 많아서 저도 그 생각을 했거든요. 한 5, 6년 뒤나 7년 뒤면은 이 친구들도 러닝을 그냥 자연스럽게 하게 되면서 오히려 지금보다 좋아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제가 요새 느끼는 건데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있는 중고등학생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형, 나 오늘 몇 분 뛰었어. DM 엄청 와요. <laughs> 형, 나 봐줘. 나 하면서 그냥 대회장 가서도 저랑 사진 찍겠다 오는 막 중고등학생들이 꽤 생겼어요. 그 친구들 보면서 와, 얘네가 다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고 인재들이다. 니네 러닝해라. 마스터즈들이 이렇게 다 커가는 게 붐이 생기니까 모집단이 많아지고 그 가능성들을 많이 발견될 기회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들이 이제 엘리트의 영역으로 가시는 진짜 천부적인 재능을 거기서 발견되면 축구나 야구처럼 훨씬 더 많은 재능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힘든 운동 왜 해? 이게 아니라 오, 러닝 재밌겠는데가 되면 문화적으로 훨씬 더 긍정적인 밝은 미래가 되지 않을까요?
어린 친구들이 스톤처럼 되고 싶다라는 그런 어떤 멋있는 그런 사람들이 나오면은 또 이게 정말 그 어린 친구들한테도 아, 나도 저렇게 뛰어보고 싶어, 저렇게 해보고 싶어, 막 이런 저게 되면은 이게 저변이 더 많이 확산되지 않을까.
가까운 일본 같은 경우에도 마라톤 영웅이 거의 오타니급 정도의 그 국민 영웅으로 이렇게 칭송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선수들마다 팬덤이 있어요. 깃발이랑 옷이랑 다 맞춰 입고 와서 지하철 다니면서 응원하고 있는 거 보면서 와, 부럽다라는 생각 들었었거든요.
우리나라 엘리트들한테도 좀 바라봐야 될 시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들이 계속 질타와 비난만 받고 있으니까 더 자존감도 떨어지고 위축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그들한테 줄 관심과 응원이거든요. 진짜 힘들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도 더 뛸 수 있는 힘이 됐었다라고 실제로도 얘기를 했었고, 그런 것들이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아닐까 싶어요.
질타가 아니라 응원을.
네.
가서 관심을 갖고.
네.
이제 감독님은 은퇴하고 지금 이제 Run with Judy, 그 이전에도 또 다른 데서 코칭도 하고 이러셨잖아요. 과연 우리나라 엘리트 선수들 은퇴하고 설 자리가 있나요?
사실 선수 생활이 이제 길어지면서 은퇴 시점이 왔을 때 그냥 내가 이걸 자연스럽게 하고 그만두면 뭔가 자연스럽게 일이 있겠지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그렇지 않은 상황들이 저한테는 닥쳤었고, 되게 막막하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 했었는데 이 안에서 제가 그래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권은주 한국 기록 그 부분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이기도 하지만 제가 성실하게 꾸준하게 계속 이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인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그 안에서 뭔가 그래도 공부라는 거를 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대학원 진학을 해서 그래도 또 공부를 이제 하다가 스포츠 강사도 하고 또 초등학교 코치도 1년 하고, 사실 선수 은퇴를 하면 다시 0에서 시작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좀 냉정하지만. 그래서 내가 하면은 장사를 하면 되겠지. 이 돈이 있으니까. 그렇게 하더라도 사실 사회생활이라는 것을 안 해봤잖아요. 거기에서 더 많은 상처와 더 많은 실패를 겪게 될 수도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 마음도 단단해져야지 되고, 마라톤 했던 그 정신으로 뭔들 못하겠어 라고는 하지만 그거랑 조금 별개인 것 같았거든요. 사람에 대한 상처와 쉽게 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못했던 좌절을 맛볼 수도 있고, 그것을 절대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걸 한순간에 뭔가를 자리 잡으려고 하는 부분도 그렇게 되면 너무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도 있으니까 늘 꾸준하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성실함이나 이런 부분들 가지고 있다면 충분히 우리 후배들이 설 수 있는 자리는 마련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예전보다는 확실히 이제 러닝 인구도 늘고 또 뭐 어떤 뭐 유튜브나 그 외에 여러 것들이 설 수 있는 자리가 많아진 거는 예, 확실하잖아요. 근데 거의 없는 상태에서 예, 맨 땅에 헤딩하는 그런 저거에서 시작을 하셨잖아요. 지금은 이제 많이 펼쳐져서 좀 더 많은 일들을 하시지만.
저도 내가 기록을 가지고 있으니까 내가 원한다면 그 자리를 갈 줄 알았지. 자리가 마련되어 있을 줄 알았고. 근데 이 세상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본인들, 이제 우리 후배들도 잘 알고 있으면 좋겠고, 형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다행히도 지금은 러닝을 하는 인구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도 우리들이 설 수 있는 자리들은 조금 많아지긴 했어요.
대한민국 마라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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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화이팅 가자!
우리나라가 못하는 스포츠가 어딨어요. 하면 또 다 해요.
그럼! 다 해.
관심 없어서 안 했던 것뿐이지.
금메달 땄던 사람들인데 우리가
그래요. 옛날에도 다 했던 사람들이고.
아, 오늘 춘천 마라톤 이야기를 시작해갖고 예, 지금 <laughs>
정리 안 하면 계속 할 것 같은데 오늘 하루 종일. <laughs>
해진 거 아니죠? 아침에 모였는데. <laughs>
계속 진짜 24시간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씩 해주세요.
제가 되게 동경하던 션과 함께라는 채널에 이 자리에 있다는 게 저한테는 지금 되게 영광스러운 자리라서 되게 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션과 함께를 통해서 이렇게 러닝을 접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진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러닝씬에서 더 풍성하게 러닝을 잘 즐기면서 오랫동안 평생토록 가져갈 취미로서 잘 자리 잡으시길 제가 정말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러닝이 이렇게 붐이 됐고 또 이렇게 얘기하면서 진짜 저도 많은 댓글 응원 받으면서 저도 같이 성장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많은 분들이 지금 이 걱정을 많이 해주셨어요. 제가 또 수술을 하고 지금 또 일주일 만에 이렇게 또 나와서 이렇게 또 회복 조깅도 하고 있는데 어쨌든 내년 동아마라톤 위해서 또 계속 지금 이제 훈련을 할 것 같고 그 과정 속에서 또 저도 이제 아파도 받고 또 성장도 해보고 이게 또 러닝의 매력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션과 함께 구독자분들도 올 겨울 잘 이겨내셔서 부상 조심하시고 따뜻한 봄에 또 대회장에서 건강하게 찾아뵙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가웠습니다.
엘리트 마라톤 선수들에 대해서 짧게나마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돼서 그거 너무 좋았어가지고 너무 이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또 형님께 감사드리고, 제가 또 좋아하는 <laughs> 스톤과 이렇게 또 가볍게 우리 편안한 분위기에서 토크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기다려 이제 너 <laughs> 얘기하잖아.
왜 나는 빼요? 아, 예.
그리고 이제 한민이가 조금 무리해서 달려온 2025년인데 이제 마지막에 조금 수술하면서 새로운 몸을 또 정비할 수 있는 시간을 맞이해서 잘 회복했으면 좋겠고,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또 부상 있으신 분들 너무 이제 그 시간 동안 너무 우울해하거나 너무 또 이렇게 기분 다운하지 마시고 언젠가 다 회복되고 할 거니까 그 시간을 기다리면 되고, 그리고 이 달리기에서 기록이라는 것을 무시할 수는 없지만 결국엔 내가 왜 달리기를 시작을 했는지를 잊지 마시고 그 즐거운 마음, 그리고 내가 건강해지는 몸을 생각을 하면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달리셨으면 좋겠고 부상 없이 봄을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예.
네.
2026년에는 더욱더 즐겁게 행복하게 달리셨으면 좋겠고요. 보시는 분들도 2026년 나가서 뛰세요. 네.
아직 늦지 않았어요.
네, 나가서 뛰세요. 주로에서 아마 또 반갑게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션과 함께 앞으로도 계속 달리겠습니다. 네, 바이바이!
고맙습니다.